자, F4가 F'4가 되는 2차 함수가 있다. 이랬어. 그지? 근데 함수 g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이때 함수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g1은 g'1이 되고 함수 gx 플러스 k의 절대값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해야 한다. 자, 근데 k 값의 최소값이 2x제곱일 때 2의 제곱일 때 f3을 구하시오. F3을 구하라네. 그럼 fx식을 구하는 소리겠지. 그래서 지금부터 참 어려운 계산 과정을 가야 돼. 오케이? 자, 시작해보자. Fx를 구하라 소리 한마디로 f3을 구하라 했으니까 어떡할 수 없잖아? 그래서 fx를 일단 뭐라 둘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둬야 돼. 자, 그리고 이걸 해야 된다. 그냥 단순 계산 문제야. F'x는 얼마가 되겠어? 자, 2ax 플러스 b가 되겠지? 자, 그럼 가의 정보를 쓰자. F4가 뭐랑 같다고? F'4랑 같다고 그랬잖아. 그럼 계산해봐. 4를 넣어봐. 16a 플러스 4b 플러스 c는 8a 플러스 b가 되겠지. 자, 정리하면 한쪽으로 몰아주면 8a 플러스 3b 플러스 c가 얼마다? 0이라는 뜻이 나와. 도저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식이 나와. 너다 네모 쳐놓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다 이거지. 자, 가를 시작해보자. 가도 해석해야 돼. G1이 G'1과 같다. 1 넣으면 되겠지? 아, 일단 G'x부터 구해놓고 할까? G'x는 어떻게 될까? 2x제곱 곱하기 fx잖아. 자, 뭐 갖다 집어넣고 미분해도 되고, 미분하고 집어넣어도 되고, 뭐 어떻게 할까? 뭐 미분 먼저 이거 집어넣고 미분할까? 아씨, 복잡하게 마찬가지야. 아, 집어넣어 그냥. 그럼 2x제곱 곱하기 fx를 뭐 하자는 거야? 미분하자는 거니까 그냥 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뭐 한다? 미분하자는 거잖아. 자, 그럼 이거 미분하면 그대로고 얘를 적고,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하고 적어야 되니까 ax제곱 묶었다 생각한다면 얘를 한번 적어줘야겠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더하기 얘를 미분해줘야겠지? 얼마? 2ax 플러스 b가 되겠지? 자, 정리해주면 2x제곱 곱하기 ax제곱 플러스 b 플러스 2ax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될 거야. 이해돼요? 그래도 뭐 집어넣으면 1 넣은 거랑 여기다 1 넣은 거랑 어떻다? 자, 계산해야 돼. 1 넣어보자. 여기다 먼저 1을 넣자. 그럼 2의 1성의 F1이 될 거 아니야? 2의 1성 곱하기 F1 A 플러스 B 플러스 얼마? C 같다. 뭐랑 같다? 여기다 뭐 넣은 거. 그럼 어떻게 돼? 2의 1성. 자, 이거 날라가겠지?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2A 플러스 B 플러스 C 따라오겠냐? 자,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나? 3A 플러스 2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나 잘하고 있지? 자, C가 날아가겠지?
잘한 거 맞지? 불안하다. <laughs> 자, 넘어가고 넘어가면 2a 플러스 b가 빵이지? 그럼 b를 뭐라 적을 수 있어? 얘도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넣어요.
넣으면 다시 c를 없앨 수 있지? 넣어봐. 막 죽고 싶지? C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자, 그럼 fx가 대충 정리가 좀 돼. 자, fx를 한번 정리해주면 fx는 a로 묶을 수가 있잖아. 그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자, 이제 뭐만 구하면 돼? A만 구하면 문제가 끝나는 거잖아. 정보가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그 정보가 바로 나야. 자, gx의 그래프를 그려서 gx를 그래프를 그려서 플러스 k를 했는 그래프를 그렸을 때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한다는 거야. 맞아요? 그럼 지금부터 gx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지? 맞잖아요. 그럼 gx를 미분한 걸 생각해봐야 되잖아. 근데 gx 그래프를 미분한 게 이거잖아. 음에, 그지? 오케이? 해보자. g'x는 2x제곱 곱하기 ax제곱에, 자, b가 얼마라고? 없어졌지? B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2a. C가 얼마라고? 그럼 ax 제곱 마이너스 4a가 돼. 자, 그럼 이걸 a로 묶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게 a 곱하기 2x제곱에 x 플러스 2 곱하기 뭐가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분위기 상당히 좋지? 얘는 부호가 무조건 뭐니까? 플러스니까 결국은 문제는 이것만 잘 해결하면 돼. 맞지? 요 뒤에 있는 값의 부호만 잘 보면 되는데 좀 짜증이 나, 솔직히. 왜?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그래서 또 나눠서 풀어야 돼. 첫 번째는 뭐? A가 양수인지를 봐야겠지. 솔직히 생각해봐. 얘 솔직히 넣고 있으면 안 돼. 3 넣어봐. 9 마이너스 얼마? 600이 얼마야? 그럼 답이 얼마야 이게? 그럼 이게 양수에서 음수인지겠어? 여기 다 보면 알잖아. 답이 다 뭔데? 아? 음수라고 이게? 그러니까 A는 당연히 뭐겠어? 솔직히 그렇게 풀어야겠지. 안 그래요? 아, 맞잖아. 뭔 말이야, 다시. 뭔 말이냐면, 지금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근데 이 사람이 구하는 게 뭔데? 3 넣어보면 되잖아.
근데 만약에 주관식으로 나오면,
그러니까 주관식은 이렇게 풀면 안 되지. 주관식 풀면 어떻게 해야 돼? 나눠서 풀어야지. 근데 객관식이잖아. 맞지? 객관식 어떻게 풀면 돼? 보면 알잖아.
아니 주관식이어도 모르는 건 플러스밖에 안 돼.
제곱하면 어떨 거야? 보통 뭐 K제곱 이러잖아, 그지? 뭐 4K제곱 이렇게 나오지, 그지? 안 그러냐? 자, 아무튼 간에 그렇다는 거야. 그럼 얘가 당연히 부호가 뭐다? 양수니까 A가 양수를 하자고. 몰라, 하여튼 간에. 좀 이따 다시 해보자. <laughs> 자, A가 양수야, 양수. <laughs> 확실해. 자, 그럼 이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 밑으로 볼록해지겠지? 마이너스 2 얼마? 그럼 풀마풀이 되잖아. 그럼 그래프 이렇게 생겼지? 라고 하면 끝나는 거야. 왜? 그렇지.
되게 중요한 거야, 알겠어? 너무 기나긴 길을 가다 보니까 지치는 거지. 이쯤이면 끝날 때가 됐겠지. 그런 생각 들잖아? 근데 아직도 끝난 게 아니지. 반드시 이 그래프를 그릴 때 생각할 게 뭐야? 점근선이라고. 로그 함수니까. 어차피 다항함수잖아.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어디 가까워져야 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그래프는 증가, 감소, 증가가 되는데 이렇게 막 증가, 이렇게 증가한다는 거지. 맞아? 자, 물론 얘가 더 얘보다 밑에 있는지 얘가 더 위에 있는지는 몰라. 여기 x가 얼마? 여기 x가 얼마? 여기 얼마야? 뭐 하여튼 마이너스 1 넣어보면 되잖아, 그지? 마이너스 1을 여기 넣어봐야겠지? 어디 갔냐? 여기 넣어봐야 돼. 돼요? 또 2도 어떻게 봐야 돼, 여기다가? 넣어봐야겠지? 자, 근데 만약에 그래프 이렇게 생겼다 쳐봐. 그럼 여기서 K를 꺼보자. 돼요. K를 끄고 뭐 하자고? 뒤집자는 거잖아. 뒤집을 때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가 되는데? 미분이 가능해야 돼. 맞지? 이 플러스 K를 했을 때 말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끄면 어떻게 돼?
안 돼요.
왜? 접어올리면 미분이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다 K가 되는 거야. 이게 지금 K라 하면 안 되고 이걸 뭐라 해야 되겠어? 그렇지. 좀 이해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K로 보면 되겠죠? 좀 복잡하지만 이해되나? 근데 지금 이러면 이게 y equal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거든? 그럼 접으면 미분이 안 되잖아, 여기서. 맞아, 맞아. 그럼 이게 미분이 되려면 이 점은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어디 있어야 되겠어? 이 접할 때 있어야 되겠지. 여기. 더 내려가든가. 그럼 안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이게 만약에 또 올라 있으면 어떻게 돼? 미분이 될 리가 없잖아. 접 올렸을 때. 어떻게 해도 안 되잖아, 그지? 그럼 반드시 어디 있어야 돼? 요 접하는 것보다 어떻게? 밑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이 마이너스 k는 작거나 같아야 돼. 뭐보다? 요 값, 이게 2지. 그치? G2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뜻인 거야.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 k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G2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성립을 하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래? 뭔 말이야? K, 이게 최소값이잖아. 이게 얼마 소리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 G2에다 2를 쳐놓고 하면 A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이렇게 풀자는 거야. 어떤 의미인지 알겠어? 그래서 계산 문제지 뭐. 열심히 계산하면 다 나온다, 그치? 할 수 있겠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뭐 이게, 이 말이 뭐 그래프에서 되게 대단한 의미 그런 건 아니야. 그지? 뭐 대단하다 이런 거 안 된다, 그지? 그냥 어떻게? 일일이 계산 다 해야 한다는 거지. 느낌을 알겠어? 마지막 계산 안 해줘도 되겠지?
네.
얘도 뭐 집어넣으면 돼?
2, 2제곱,
2 넣으면 얼마 나온다고? 이게 F2가 얼마야, F2가?
4,
F2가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서 2 넣으면 얼마 나온다고? 마이너스 1 나온다는 거지. 계산할까? 안 해도 되겠지? 해봐이. 다음.